반갑습니다. 유튜버 박과장입니다. 발음이 좀 어렵네요. 유튜버 박과장. 잘못 정한 것 같습니다. 이게 바로 바꿀 수 있으면은 지금이라도 좀 바꾸고 싶은데 아직 딱히 떠오르는 그런 채널명이 생각이 안 나네요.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은, 이거 아이디어가 있으신 분들이 아니라 지금 보니까 통계적으로 한 분이 보셨던데 한 분 댓글 하나 <laughs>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거 한번 보고서 괜찮으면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좀 도와주시고요. 그럼 오늘 얘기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드림텍, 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오늘 좋은 흐름을 보일 것 같다고 생각을 했지만 시가에 상한가 200원 남기고서 들어가기에는 너무 쉽지가 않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상한가 오늘은 이 이상 금액에 살 수가 없는 가격이기 때문에 한번 물렸다 하면은 어디까지 빠질지 몰라요. 최악의 경우는 반토막이 날 수도 있겠죠. 60%까지 하한가를 맞는다면 그런 일은 별로 없지만 그래도 혹시나 이게 상한가를 유지를 못하게 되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살짝 좀 쫄았다고 <laughs> 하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랬습니다. 그래서 13,900원까지 아, 내 예상이 맞았다. 쫙 빠지기 시작하는구나 했지만 역시나 그 생각을 하자마자 상한가를 찍고 나서 종가까지 매수 기회를 잡지 못했습니다. 참 아쉬운 종목이긴 한데 이런 거는 진짜 도 아니면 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깔끔하게 포기를 하고 주력 어제 샀던 세 가지 종목에 추가 매수를 더 했습니다. 우선 KT부터 보시면은 제가 어제보다 평균 단가가 올라갔어요. 제가 어제 평균 단가는 이제 공개를 해드렸고 오늘 평균 단가를 추가 매수를 해서 23,438원이 됐습니다. 23,438원. 근데 사실 제가 지금 현재가보다는 매수가가 낮지만 이게 거래 비용 때문에 그런지 지금 마이너스로 뜨고 있어요. 마이너스로 뜨고 있고 유일하게 지금 파란색 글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전력. 한국전력이 오늘은 흐름도 그렇고 수급도 그렇고 제일 괜찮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평균 단가는 21,117원. 21,117원. 이거는 매수한 그 비용을 제외를 해도 지금 플러스 수익이라고 보기에는 좀 너무 약한데요. 0.12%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한전 KPS입니다. 한전 KPS는 오늘 하루 종일 팔까 말까 팔까 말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왔다 갔다 정말 재미없었는데 종가에 이게 갑자기 확 뛰더라고요. 그래서 종가에 제가 시간외 단일가로 해서 좀 추가로 이렇게 매수를 더 했습니다. 그래서 평균 단가는 28,946원으로 좀 많이 올라가긴 했는데 종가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대체로 분위기가 좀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수급이 좋을 거라 예상을 했는데 사실 수급은 그렇게 좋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특별한 내용이 없어서 간단하게 영상을 마무리를 하겠고요. 여러분들도 주말 동안 좋은 시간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또는 제가 주말 동안에 뉴스에 나온 월요일장에 좀 이렇게 매수를 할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영상을 올려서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